<laughs> 귀여워. 고개 들고 가슴 펴고! 안녕하세요, 빅토리입니다. 저는 빅토리에서 필선 역할을 맡은 혜리고요.
저는 빅토리에서 미나 역을 맡은 박세완입니다.
와.
이렇게 표정들이 너무 다 좋으셔서 저희 영화를 재밌게 봤구나 하는 제가 더 응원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. 혜리랑 저랑 필선이랑 미나랑 저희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저희가 응원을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받으신 이 감동과 응원과 행복이 여러분 인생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화 바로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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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원해요. 고마워요. 일로 가야 되나? 어디로? 일로 가야 돼요? 아, 감사합니다. 응. 이 고마워. 그래서 취소할 건 아니지? 진짜 고마워.